제가 고등학교 졸업할 때 에, 공부를 많이 했겠습니까?
네.
맨날 대문하고 그랬으니까. 제가 가게에서 어, 형 일을 좀 도와주다가 우선 징집원을 내가지고 군대를 갔습니다.
네, 네.
이제 전주 삼십오 사단에서 신병교육 육 주를 받고 김해 공병학교에서 십이 주 교육을, 후반기 교육을 받았어요.
후반기
어, 제가 이제 주특기가 구일삼, 예, 공병인데요.
공병. 아, 예.
어, 건축 설계입니다.
네.
예. 강원도 인제 가면 언제 오나 <laughs> 원통에서 못 살겠네 하는 그 인제군 기린면 현리에 있는 삼 군단 사령부로 이제 명령을 받고 갔습니다.
<laughs> 이제 온통 <laughs> 아, 예, 예. 네. 네.
예, 당시 이제 그 우리 군단 사령부 부관참모부에서 대기병 관리를 하면서, 자, 뭐 상고 나왔으니까 주산 뭐 잘 놓죠.
네. 네.
제가 또 이 서예는 또 굉장히 좀 남다른 제 특기입니다.
음. 네.
붓글씨. 예, 그리고 이제 또 어, 차트. 그 당시에는 뭐 군대의 문화가 거의 차트 문화이기 때문에 차트 글씨 이 세 가지를 테스트 해가지고 전부 통과를 했어요.
네. 네.
그래서 제가 군단사령부 부관참모부에 에, 이 공병 주특기 가지고 에, 인사서기병으로 삼 년 동안을 사령부에서 근무를 하게 됐습니다.
네, 네. 네.
제가 부관참모부 인사서기병을 하다 보니까 에, 우리 호남에서 병력이 왔다.
네.
특히 남원에서 병력이 왔다. 그러면은 좋은 보직을 주어서 전부 제가 배치시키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아이고, 예.
왜 그랬냐면요. 제가 그 대기병 생활을 할 때, 부관참모부에서 대기병 생활을 할 때, 그때 이 왕고참들이 경상남도 출신들이었어요.
네.
어, 제가 전입신고를 하면서 엄청나게 줄받다 맞고, 어, 성냥 캐피를 하나 딱 주면서 총검술 십육 개 동작을 하라 그래요.
어허. <laughs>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차례총 하면서 그 이제 이 성냥개비를 총으로 알고 이렇게 딱 폼을 잡았는데 느닷없이 워커발이 제 턱을 가격을 해서 제 사랑니가 깨져버렸습니다.
객가에. 네, 네. 네. 아이.
엄청 맞았어요. 어. 근데 왜 그랬냐? 성냥골 밑에 골이 밑으로 갔다 그래서 총을 거꾸로 들었다. 이게 이유였어요. 이 영남 쪽 그 고참들이 저한테 뭐라고 하냐면 그냥 온갖 갖은 욕설에다가 뭐 더블백, 니꾸사꾸, 철조망, 하와이 뭐 별의별 얘기를 다 해요. 그만큼 전라도가 그 당시 서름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러니까 대기병이 오면은 받아가지고 배출시키고 전역시키고 휴가 보낸 걸 다 하니까.
네.
그래서 제가 우리 남은 우리 후배들 오면 그냥 다 가져오고 왔어요. <laughs> 아마 에, 이 유튜브 방송을 듣는 분 중에서도 저한테 그, 어, 인연이 닿았던 분이 계실 수도 있어요. 지금 택시 이쪽에서 지금 종사하시는 분들도 간혹 저한테 옛날 얘기하면서 그때 덕을 많이 봤다고 이런 분도 계시고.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